여기서 탄젠트 이 그래프의 점근선과 이 코사인의 그래프의 교점을 보는 거죠. 교점에 y좌표를 보는 거니까 x좌표를 보고 난 다음에 이 교점의 x좌표를 보고 난 다음에 이 x에 대입을 한 값이 y의 값이 나오는 거죠, 지금. 그럼 점근선이라는 것은 3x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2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거의 그래프의 탄젠트 x의 주기죠. 주기. 주기라는 것은 x의 값의 주기입니다. 줄여서 이게 x의 값이 반복이 되는 거죠. 그럼 x의 값이 주기가 지금 3분의 파이라는 말이 되겠어요. 그러면 이때 x의 값은 여기는 4분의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3x는 4분의 3파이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x의 값은 4분의 파이가 나왔어요. 그럼 x가 4분의 파이가 나왔으면 4분의 파이가 x의 값이면 여기서 주기가 지금 3분의 파이기 때문에 이따가 3분의 파이를 더하게 되면 자, 3분의 파이는 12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12분의 4파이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는 12분의 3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x는 12분의 여기는 7파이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x는 12분의 7파이 나왔고요. 또 여기서 x에 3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즉 12분의 4파이를 더하게 되면 x는 12분의 11파이가 나오겠죠. 그런데 이건 이제 주기가 이제 이거니까 이거를 잡았을 때 x 12분의 4파이를 더하게 되면 12분의 4파이를 더하면 x는 여기는 12분의 15파이가 나오겠죠. 그러면 12분의 15파이는 3으로 약분하면 4분의 5파이가 되겠어요. 근데 탄젠트에서 4분의 파이나 4분의 5파이는 똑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 x에 이 세 개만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런데 이제 보너스로 한 번 더 가볼게요. 이것까지 규칙을 2파이까지 이제 한 바퀴를 다 돌아야 되는 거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12분의 4파이를 더하게 되면 이때 x의 값은 여기는 12분의 4파이를 더하게 되면 여기는 12분의 19파이가 나오겠죠. 19파이가 나오고 또 여기서 12분의 4파이를 더하게 되면 12분의 4파이를 더하면 x는 12분의 4를 집어넣은 거니까 23파이가 나오겠죠. 이제 한 바퀴가 다 도는 거죠, 지금. 이건 다시 가면 이거하고 똑같은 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 y의 값을 보시면 이 y의 값을 집어넣으면 여기에 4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2분의 파이가 되죠. 그럼 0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1이 나오겠고요. Y는 여기 12분의 7파이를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 여기 12분의 7파이 집어넣으면 y는 4 코사인 12분의 7을 집어넣게 되면 여기는 6분의 7파이 마이너스 1이 나오겠죠. 그런데 이게 지금 마이너스가 나오겠죠. 3, 3면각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건 2분의 루트 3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4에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1 나오겠죠. 그래서 이거 약분되니까 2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2 루트 3, 2 루트 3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면 12분의 11파이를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 y는 4에 코사인 6분의 11파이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6분의 11파이기 때문에 이거는 6분의 11파이라는 것은 2파이 마이너스 1인 거죠. 그러면 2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니까 이거는 양수가 되죠. 그러면 양수니까 2분의 루트 3이죠. 4, 3면각이니까. 이때 그러면 y의 값은 2 루트 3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근데 이미 한 바퀴 도는 거예요. 지금 2파이를 넘어갔기 때문에 다시 이게 반복이 되겠죠. 이렇게 세 개가. 그럼 이때 y의 값은 이렇게 세 개가 나왔어요. 이 세 개를 곱해라 그랬죠. 근데 여기 마이너스 2를 곱하게 되면 얘한테 마이너스를 곱할게요. 우선 그럼 2 루트 3 마이너스 1 플러스 1과 2 루트 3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걸 합차 공식을 쓰면 되겠죠. 합이고 차니까. 그러면 12 빼기 1이 나오겠죠. 그럼 답은 11 하시면 되겠어요.